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봄동이 가수 류원정입니다. 덩이 덩이 덩이야. 덩이 덩이 덩이야. 행복아 터져라 뚝딱, 사랑아 터져라 뚝딱, 마음이 부자가 되네요. 왜 이제야 내 앞에 나타났나요? 너 굴째 들어온 당신, 나를 웃게 만드는 당신은 마법사, 나의 마법사, 때로는 울게 하는 소설가. 달덩이처럼 커져만 가는 우리네 사랑. 다같이 복덩이. 오, 덩이 덩이 덩이야. 오, 덩이 덩이 덩이야. 행복아 터져라 뚝딱, 사랑아 터져라 뚝딱, 마음이 부자가 되네요. 좋구나 박수! 왜 이제야 내 앞에 나타났나요? 너 굴째 들어온 당신, 나를 웃게 만드는 당신은 마법사, 나의 마법사, 때로는 울게 하는 소설가. 달덩이처럼 커져만 가는 우리네 사랑. 다같이 복덩이. 오, 덩이 덩이 덩이야. 오, 덩이 덩이 덩이야.
행복아 터져라 뚝딱, 사랑아 터져라 뚝딱, 마음이 부자가 되네요. 마음이 부자가 되네요. 뚝딱! 부자 되세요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나 세상에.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죠? 네, 경산의 딸내미, 진량의 딸내미 류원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 하나로마트에 굉장히 싸고 질 좋은 제품들 할인해서 팔고 있다고 하니까요. 집에 가실 때 양손 무겁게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진짜 제 고향에 이렇게 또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기 보니까 또 우리 복덩이 팬분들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엄마 아빠 또 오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보니까 또 태화 언니 팬분들, 또 양지은 언니 팬분들도 계세요. 안녕하세요. 작년에 뵀죠, 저희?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조금 쌀쌀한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끝까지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제가 다음 노래로는 뭐니 뭐니 해도 이미자 선생님 노래 빠질 수 없겠죠? 네, 제 고향에 온 만큼 이 노래를 부르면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선마이 선생님 전해드릴게요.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박수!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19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 마오 가지를 마오. 감사합니다. 마이크 소리 좀 올려주세요. 마이크 소리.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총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서울에랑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니 글쎄 제가 얼마 전에 또 농협에서 대출을 받았어요, 여러분. 네, 근데 아주 금리가 싸더구만요. 네, 여러분들 농협 많이 이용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로마트 우리 진량에서 제일 크잖아요, 그쵸? 네, 제가 진량중학교를 이렇게 다니면서 여기를 엄청 많이 다녔었는데 또 이렇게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네, 여러분 하나로마트 농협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다음 곡은요, 제 신곡이 나왔어요. 작년에 또 대추축제에서 이 노래를 불렀는데 제목이 궁디팡팡이에요. 뭐라고요? 소리가 작다. 다시 뭐라고요? 엄마야, 옆에 사람 궁디 이렇게 팡팡하면 큰일 납니다. 네. 옆에 사람 궁디 팡팡하지 마시고, 자, 저를 한번 이렇게 따라해 볼게요. 제가 내 사랑 궁디 팡팡 하면 여러분들이 팡팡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연습해 볼 거예요. 내 사랑 궁디 팡팡.
뭐야, <laughs> 너무 잘한대. 다시 한 번 더. 내 사랑 궁디팡팡. 아따, 이 곡 뜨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신곡 궁디팡팡 전해드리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사랑 궁디팡팡 궁디팡팡 예쁜 집만 골라하네요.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당신만이 내 인생의 기쁨이에요. 내 사랑 궁디 궁디팡팡. 밥은 먹어도 배부르다는 말 이제야 알 것 같아요. 바라만 봐도 쳐다만 봐도 정말 배부르네요. 라면 먹고 갈래라는 그 말을 내가 할 줄은 몰랐죠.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걸 멈출 수가 없어요. 다 같이! 내 사랑 궁디팡팡 궁디팡팡 예쁜 집만 골라하네요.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당신만이 내 인생의 기쁨이에요. 내 사랑 궁디 궁디팡팡 궁디. 당신 없이는 못 살 것 같아요. 넝쿨째 들어온 당신 환한 미소가 너무 멋진 걸 녹을 것만 같아요. 손만 잡고 잘게라는 그 말을 내가 할 줄은 몰랐죠. 달고나처럼 초콜릿처럼 너무 달콤한 당신. 다같이! 내 사랑 궁디팡팡 궁디팡팡 예쁜 집만 골라하네요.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당신만이 내 인생의 기쁨이에요. 내 사랑 궁디 궁디팡팡. 집신도 짝이 있다면 그대가 내 집신. 내 맘에 쏙 드는 당신. 내 사랑 궁디팡팡 궁디팡팡. 예쁜 집만 골라하네요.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당신만이 내 인생의 기쁨이에요. 내 사랑 궁디 궁디팡팡. 내 사랑 궁디 궁디팡팡 팡팡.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 메들리 전해드리고 또 저 다음에 정말 예쁘고 노래 잘하는 또 그분이 기다리고 계세요. 아시죠? <laughs> 네. 자, 그럼 마지막 곡 메들리 전해드리고 류원정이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박수 함성! 꽉 낀 청바지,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 너를 잊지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좋다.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사랑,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 사랑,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좋구나. 사랑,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오는 줄도 모르고 부르던 두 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한 번 더! 정말 좋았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